네, 잠시만요.
다 쌓이는 게 있는데
몰라.
거기 안 나가 그럼 거기 요 안에 그 그래 이것도 있어. 이것도 있고 세트로 다 돼 있더라고.
몰라. 저기 카센터에서 이거 하는데 10만 원 달라고.
예, 카센터 비싸요.
응.
카센터 비싸다니까. 집안 그 이거 있어.
유튜브에 찍어 올리려고 합니다. 예, 유튜브에 찍어 올리려고 진짜 탈 수 있습니다.
오토바이 다시 들고. 이게 이제 신형하고 저게 이게 다 틀려.
지연아 뭐해? 차 닦아야지.
내가 꼬시면 돼. 내가 마누라 꼬시면 되는데 이 시간 저쪽에 뭐 사람 이제 내보고 내가 할 테니까 사람 해주라 해.
자, 제가 영상에 진짜 찍어 올리겠습니다. 예, 집에 가는 것까지 찍어 올리겠고, 예, 도절 방식도 잘 됩니다. 지금 찍어 올리는 방식도 되는데
구름이요, 구름이요. 사람들이 나도 구름이
5명씩으로 자리에 앉을 수 있습니다. 5인승이고요.
아빠!
차주분은 엄마니까
오렌지 맘마, 아빠, 오렌지 맛.
자, 이렇게 지거 등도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빠, 오렌지 맛 먹어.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손잡
아빠!
되어 있습니다.
내가 오렌지만 줄게, 오렌지만. 아, 진짜 이거 아쉬운데. 아, 진짜. 아빠 오렌지만 떨어졌어.
다시 내리고, 자, 내리까지. 아빠 이거 영상, 아빠 이거 영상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리려고. 어? 이거 영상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리려고. 어?
빨리 타, 얼른. 야, 유튜브도 뭐 그런 유튜브를 보냐?
이거 올려가지고 유튜브에 촬영하려고. 유튜브에 올리려고. 일어났어. 올리려고.
못 익어. 못 익어.
자, 여기서는
어.
벨트를 매고 집에 가는 것까지 좀 찍어 올리겠습니다.
엄마 왜 이리로 가?
여기 막혔어.
어?
막혔다고. 아저씨들이 밑으로 전선 깔아.
어. 아니, 아빠.
나쁜 게 아니고 공사 중이라 못 들어가게 하잖아.
우리 여기 가야 돼? 여기 가야 돼?
음, 음,
여기 우리 집이 맞아?
음.
엄마 여기 우리 집이 맞아?
갈방입니다. 갈방. 갈방. 네.
엄마 여기 우리 집이 뭐, 엄마 여기
우리 집에 가는 건 맞아. 기현이 빤스 벗고 이불 속에 누워 있게 만들어줄게. 쉬고 싶다며. 집에 가잖아. 이거 먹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사오지?
어?
사오잖아.
처음이라
집에요.
한쪽으로, 아, 비켜주네. 가.
비켜줘요?
응, 공간이 있어.
알겠어요. 형부도 여기 있네.
공간이 넓게 있어. 이모부다. 기현아, 이모부.
이마바
<laughs>
죽었다.
내가 따라봤자.
뭐 하다 오는 게야? 뭐 했어?
네. 형아, 저것 봐!
보트 더블 캡.
와, 대박. 여기 저런 거 사고 싶다.
프론티어.
오빠는.
발 내려.
알겠다. 야야야야야야. 아니, 엄마 안 나와. 와, 대박! 엄마 대박!
여기 맞지, 집?
어, 맞아.
내려오는 길이 막혀가지고 올라왔어.
배고픈 순, 배고픈 순, 배고픈 순이 지금, 배고픈 순이죠.
어, 깜짝이야.
어?
어, 깜짝이야.
어?
왜?
응?
왜 엄마?
왜?
저기에 비친 엄마, 여기에 비친 엄마 차 모습에 엄마가 놀랬어. 앞에 차가 오는 줄 알고.
거울이었어. 그냥
우리야? 우리야가 뭐야?
거울이었어. 거울이 우리 차가 비치잖아. 쇠 때문에 그랬어. 쇠. 여기에 붙은 요거 있잖아. 요게 이제 뒤에까지 붙여가지고 반짝반짝거리게.
근데 이게 제일 반짝네? 엄마! 엄마, 이게 제일 경이로워.
음.
엄마.
아, 뭐야.
뭐야 뭐야.
응.
아, 다 찍혔지?
다 찍혔는 것 같아.
찍혔다고?
어.
어디가?
10.
엄마, 나도 열어줘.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높아서 괜찮아.
오빠.
응.
아니, 이제
여기가 그랬어, 바퀴. 아우, 씨. 아, 내가 여기 안 해도 차가 많고.
아, 진짜!
사고 날 뻔했네.
어제 상황 떨어졌네.
높아서 괜찮아.
아니, 그렇게 했으면은 새 차 이거 돈 다 떨어질 뻔했네.
아, 기현아, 똑바로 해. 너 떨어진다, 논두렁으로. 논두렁으로 처박는다.
아, 저기 있을 때 좀 잘해야지. 아, 아파.
그럼 저기서부터 저걸 피해가지고 와.
엄마, 나 조그만 데 봤는데?
바퀴를 이렇게
조그마한 거?
그러니까.
꺾어가지고 딱 피해가지고 와.
엄마, 나 조그마한 거 봤는데, 조그마한 거?
음. 어.
엄마,
아, 머리 아파, 씨.
뭐에 긁혔지?
엄마, 나, 엄마, 나 엄청 조그만 걸 봤어.
아, 그래?
어, 여기 누가, 어디, 살고 있네.
집에 다 왔습니다.
뭐야? 이렇게, 어? 나 우리 집에 다 왔어.
쓰레기 안 갖다 버리네, 저 니네.
엄마, 우리 집에 다 왔으니까 내가 할게.
음.
다 왔습니다. 자, 제가 먼저 내리고 하겠습니다.
내려와 밥 해야 돼, 엄마. 얼른 얼른 내려.
내려줘.
네, 에어컨 때문에 돌아갑니다.